빠따 빠따. 선수 홈런스. 잘 가시고. 난 안전하게 여기. 화면이 왜 밀렸지?
All systems go.
아, 그냥 게임 자체가 이렇네. 뚜루루루루. 맵은 어떻게 보냐? 아, 저쪽에 다 있잖아. 그러면 또 제트팩. 이 없네? 야, 이 너무 어려워.
Come on then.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Hurry.
아, 이거 어려워서 못하겠는데?
Boring.
오, 이 새끼 봐라.
I'll make you regret that.
얘는 혼내자. 어!
Watch this one. Ow! That's him finished.
아! 잡았으면 됐다. 아, 키 존나 헷갈려.
All systems go.
뿅.
You missed.
Happy face displayed.
헷갈리지 말아봐. 저기 저거 맞춰보자, 씨. 이거 뭐야? 에어 스트라이크. 저기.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오케이. 여기요.
Oh no!
어. 가시고. 야, 이거 대충 해도 이기네.
Shot path miscalculated.
보급, 보급, 보급. 니도 이거 봐.
Shield required. Error, error.
아, 죽지만, 아, 나이스. 됐다. 살기만 하면 되지.
Why you Reinforcements!
어딨나? 오케이. 왜 이래, 왜 이래. 징그러워. 아, 저 왜 저래. Nice. 뭔지 모르겠지만 맞았다.
Please deviate. Target locked. Computers do not make mistakes.
뭐 이걸? 야, 이거 좀 써보자.
Come on then!
아, 이거 왜 안 돼? 됐다. 옛날에 그 컨트롤 그런 거 난 못하겠는데, 이거 이러면.
Hurry!
아, 만족, 만족.
You coward!
Doing it yourself.
Mission accepted.
Lucky, lucky, lucky. 플스2가 그래픽이 많이 안 좋았구나. 왜 내 차례야? 하! 여기 밑에 있잖아. 여기지. 아, 오케이. 수고했다에. 살짝 발가락 쪽에 풀파워로 빵.
Watch this one!
Bye. 어리트 on the side. 짝. 웜즈. 오케이, 살짝 알겠고. 뭐야, 못 읽어봤는데?
표정 맞추고 P1이다. 그냥 표정 맞추면 되나? 뭐야, 쉽잖아. 에이, 이 정도야, 씨. 아, 근데 에임이 지 맘대로 떨린다 이제. 지가 이번에 또 위에 화면이 잘리네. 빠, 따, 빰, 빠빠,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빠라바. D-Day 0800 hours 10세기 17세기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6월. 너 진다면 너의 친구들은
시봉.
일어날 수가 없다. 이기라고. 어쨌든. 어, 백덤블링 왜 안해? 뭐야, 왜 이래 이 새끼. 옆에 지뢰 존나 많네. 빰빰빰빰빰빰빰.
Come on then.
1타입 B 가자. 여기. 에? 엥?
Look out.
에바지.
Ninda.
응, 안 맞죠.
You missed.
You miss. 이 박격포 이게 뭐지? 그래. 이걸 두 번, 그럼 백덤블링을 안 하네. 아, 이런 거였어? 버렸다.
Jawohl.
에이, 설마 또 니도 내랑 똑같구나. 존나 못한다. 하, 한 번 더 쏠까요? 아, 지뢰, 지뢰. 오케이. 뭐야? 파워 조절하는 게 아니네, 이게. 아, 좀만 더 높이 쏠걸. 각을 높여서
Watch this one.
만다, 만다. 아, 감이 안 오네. 됐다, 맞았다. 진짜 맞았다.
Nimm das.
아, 제발. 저 지뢰 존나 많잖아. 아, 해봐. 아, 미친, 저건 아니지. 즉사다, 저건. 미치겠네.
I'll get you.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한 번만 맞춰보자. 바람 열로 보니까 진짜, 진짜 이건 45도. 와, 개까비, 개까비. 이건 써줘야지. 니네 둘부터 조져보자.
Oh no!
Oh no. 떨어졌고.
아, 봅니다. 그러면 조금 왼쪽으로 해서 살짝 왼쪽. 바람은 적당히 분다. 그러면
What's this one?
됐다. 아,
Jawohl.
에이,
Fire!
풀로 해야 되나 보다. 됐다. 진짜 됐다. 아, nice.
Na, warte du. Fire!
맞았다. 와, 지렸다 이거. 빠야. 아! 아, 진짜 아까운데 이건? 아, 그냥 바주카로 하자. 시간 계산까지 해야 돼. 폭탄 하려니까.
What's this one?
Fire in the hole. 지렸다.
Ich blute.
지렸다. 아.
Hey, lass das. Fire!
Fire. 갔다. 집에 갔다. 여기 뭐 있을까?
Thank you.
Jetpack? 아이씨. 에이, 이런 게 있었네. 형 왔다. 어쩌냐 이제. Fire punch. 따란딴.
Hot potato.
이게 fire punch야? 그냥 싸다군데?
Hey, lass das. Leb wohl, grausame Welt.
삐삐삐삐삐삐.
A perfect victory.
A perfect dream. Top secret multi weapon. 당나귀 얻었다. 웜즈 감성 오랜만이구만. Deathmatch Challenge 1. Great Britain. What's this? Palmer Bogie Belt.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Get the jetpack and collect the vital crate. Vital 치명적인 crate. Ready? 게임 시작. 야, 힘이 없냐. 마음 아프네. 잘 가라. 어? 안 죽어? 한 번 더 밀어줄게. 안 되네. 맞춰도 먹어지지? 맞지? 이걸로 맞춰보자. 저거 맞춰보면 알자.
Watch this one.
없어지네? <laughs> 없어지네. 그럼 저걸 못 먹는데?
What's this, our kid?
야, 너도 가. 너부터. 뭐야? 유도 왜 안 돼?
You. Have some of this.
어! 야, 큰일 났다.
You missed.
큰일 났다, 큰일 났다.
Fire!
아, 이거 아닌데?
I'm over here, man. Have some of this.
언제 끝나죠?
You missed.
이제 끝났다. 끝났다.
I'm over here, man.
안 맞노? 장난하세요? 아니, 쟤부터 잡자. 씨.
You.
어?
Oh.
<laughs> 좋고요. 좋은데? 독심 좋은데?
What's this, our kid? Got your back, man.
어?
That's him finished.
어? 이거 아닌데, 이거? 뭐하냐? 안해?